안녕하세요. 풀뿌리농장 서상수입니다. 오늘 배추 육묘하는데 매일 하루에 몇 번씩 오는 곳이지만 아침에 일찍 영상 한번 찍어봅니다. 파종한 지 딱 오늘로 12일 차입니다. 지난 7월 28일 날 파종해서 현재 여기까지 왔는데요. 얼마나 컸나 볼까요? 이렇게 보면은 지금 속잎이 하나, 둘, 셋, 꽤 여러 잎이 나왔어요. 여러 잎이 나왔고 지금 12일 만에 한마디로 폭풍성장이죠. 이렇게 많이 컸죠. 그 사이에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? 요런데 다 잘난 건 아니고요. 이런데 덜 난 것도 있고, 자세하게 보면은 일단 벌레 먹은 것도 있어요. 여기 이렇게 잎이 벌써 벌레를 이렇게 먹었죠. 여기 먹어서 어제 첫 방제를 한번 했습니다. 방제를 한번 했고요. 방제는 어제 그 캡처, 벼룩이벌레, 파밤나방, 배추 좀나방을 잡을 수 있는 그 파밤나방 캡처를 어제 살포를 했습니다. 이렇게 보면 오늘 이렇게 많이 먹었죠. 12일 만에 어디서 기다렸다는 듯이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망가뜨려 놨네요. 그리고 육묘할 때 물은 요즘 계속 고온이 계속 돼 가지고 하우스 아닌데요. 하우스 아닌데도 아니니까 더 덥겠죠. 물 주는 거는 보통 한 11시경 그때쯤 되면은 이제 첫 물을 주게 돼요. 물을 주게 되는데 그때쯤 물을 주고 그 다음에 다시 기온이 한 34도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2시간 반 이상을 못 버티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1시 좀 넘어가서 한 2시경쯤 해서 다시 또 한번 푹 주는데요. 처음에 물을 줄 때는 요렇게 봐서 마른 부분부터 포인팅 방식으로 고기만 물을 일단 1차 주고 그 다음에 다시 전체적으로 물을 푹 주는 방식으로 하고요. 다시 이제 이 포트와 포트 사이는 다시 한번 물을 이렇게 줘서 같이 자랄 수 있게 해주고, 포트와 포트 사이하고 이쪽 사이드 쪽은 특별히 더 물을 한 번 더 줘야 돼요. 항상 이쪽 사이드 쪽이 마르기 때문에 여기에 물을 줘서 저는 될 수 있는 대로 2시경에 주면은 거의 저녁 때 돼도 거의 약간 마른 듯한 현상이 있을 때 물을 주지 않아요. 저녁에는 너무 웃자랄 수 있기 때문에 저녁 시간에는 물을 주지 않고요. 그리고 일단 밤을 넘깁니다. 밤을 넘기는데 약간 마른 듯 했는데도 이상하게 그게 한 11시까지는 그냥 버텨주더라고요.
그래서 그때쯤 돼서 이제 계속 와가지고 보고 말랐는지 안 말랐는지 보고 그때 이제 물을 주게 되고요. 난 거는 그래도 제법 잘 났어요. 근데 못 따라오는 것들이 꽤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여러 개가 있어요. 예를 보면은 요렇게 어린 것들 있잖아요. 요런 거는, 요런 데는 일부러 저녁 시간 되기 전에 요런 데는 물을 이렇게 작은 조루로 해가지고 요런 데는 더 줘가지고 같은 속도로 키우려고 그래요. 이게 지난 7월 28일 날 파종했지만 봄밭에 나가는 거는 일단 8월 25일 전후로 예정을 하고 있어요. 그때 8월 25일 전후면은 봄밭에 나갈 수가 있거든요. 지금부터는, 오늘부터는 내일이 말복인데 오늘부터는 아무래도 조금 더 좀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, 낮 기온이. 그래서 이제 관리하기가 조금은 쉬울 텐데 지금부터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끝까지 잘 키워보고 키우는 과정 상세하게 앞으로도 올리도록 해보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